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Ich freue mich, euch zu sehen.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를린에서 온 원어민 강사 정유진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한국 분이세요. 저는 독일에서 태어났고 쭉 살다 왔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독일어는 저에게 첫사랑과 같습니다. 저는 독일에서 Gymnasium 다녔을 때 어, 글씨 쓰기 대회에서 제가 점수 아주 높게 나왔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친구들 앞에서 어, 반 앞에 나와서 유진이처럼 하면 된다 이라는 그런 칭찬을 받은 기억이 아직도 지금까지 생생합니다. 그래서 독일어를 아마 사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독일어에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있고 이렇게 저에게는 독일어가 아주 특별합니다. 일단은 저는 원어민이고요. 독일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선생님들보다 더 정확한 문법을 알려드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더 많은 어휘와 관용구를 더 많이 알죠. 그 다음에 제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Kommunikationszertifikat이라는데요. 예, 정확한 발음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어서 여러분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독일어 공부하시는데 어려우셨죠? 그리고 발음도 너무 헷갈리시고 이제 더 이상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시원스쿨과 함께 하면은 아주 쉽고 간단한 문법으로 그리고 더 이상 어색하지 않은 어휘로 독일어를 다시 도전을 하세요. 그럼 여러분 독일어 배울 준비 다 되셨나요? 네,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Bis bald!